여러분, AI 개발의 불법 시대요? 이제 완전히 끝났습니다. 2026년 현재 우리가 짜는 모든 코드는 이제 법의 심판대 위에 오르게 됐어요. EU와 한국의 새로운 AI 규제가 테스팅의 판을 어떻게 바꾸고 있는지, 그리고 이게 바로 여러분의 프로젝트에 어떤 의미인지 오늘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요. 오늘 보시는 이 분석 자료는 STA 교육센터에서 노트북 LM으로 제작했다는 점 먼저 알려드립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주제입니다. 바로 AI 규제. 이건 더 이상 먼 미래 이야기가 아니에요. 우리 코 바로 앞에 닥친 새로운 현실입니다.
그냥 아이디어랑 기술력만 믿고 막 달리던 시대는요, 이제 정말 끝났습니다. 이제 모든 AI 프로젝트의 시작과 끝에는 법이 자리 잡고 있어요. 법을 지키는 건 이젠 선택이 아니라 우리 프로젝트의 생존을 위한 필수 조건이 된 거죠.
근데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지점이 있어요. 지리적으로는 엄청 멀리 떨어진 EU랑 한국이잖아요. 그런데 AI를 규제하는 핵심 철학, 그러니까 위험 기반 접근법이라는 점에서 정확히 똑같은 목소리를 내고 있다는 겁니다. 특히 고위험 AI에 대해서 기술 문서화나 투명성을 똑같이 요구한다는 건 사실상 AI 개발의 새로운 글로벌 표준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럼 이런 새로운 규제의 시대에 테스팅의 역할은 대체 어떻게 변해야 할까요? 두 번째 섹션에서는 테스팅이 어떻게 거버넌스의 증거가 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개발자, 기획자, 또 관리자분들께 제가 한번 직접 여쭤볼게요. 여러분이 만든 고위험 AI가 정말 안전하다고 대체 어떻게 증명하시겠습니까?
그 답의 핵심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제 테스팅은요, 그냥 결함 찾는 활동이 아니에요. 감사 추적이 가능한 증거를 만드는 활동입니다. 단순히 품질을 높이는 걸 넘어서서 규제 기관한테 우리는 안전한 AI를 만들었습니다 라고 증명하는 일종의 법적 증거를 생산하는 과정으로 그 역할이 완전히 달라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품질 보증, QA랑 테스팅의 역할을 명확하게 구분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QA는 우리가 지금 올바른 시스템을 만들고 있나? 이런 전략적인 질문을 던지면서 전체 프로세스를 설계하는 역할이라면 테스팅은 이 시스템이 우리가 정한 명세대로 정확하게 만들어졌나? 이 기술적인 질문에 답하면서 결함이라는 구체적인 증거를 찾아내는 실행의 역할인 거죠. 좋습니다. 그럼 법이 요구하는 이 신뢰성, 기술적으로는 대체 어떻게 증명할 수 있을까요? 세 번째 섹션에서 그 해법을 한번 찾아보시죠.
예전 소프트웨어로 생각해보세요. 딱 정해진 값을 넣으면 정해진 결과가 나오니까 통과냐, 실패냐, pass fail 판정이 아주 명확했죠. 근데 AI는 어때요? 완전히 다르잖아요. 확률에 기반하기 때문에 100% 정답이라는 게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pass fail이 아니라 신뢰 구간이라는 걸 설정하고 그 안에서 시스템이 안정적으로 작동하는지를 검증해야만 합니다.
AI처럼 딱 정해진 정답이 없는 시스템, 이걸 전문 용어로는 오라클 문제라고 하는데요. 이런 건 대체 어떻게 테스트해야 할까요? 그 표준 해법이 바로 위험 기반 테스팅입니다. ISO IEC 29119-11 표준에 기반한 이 방법론은요, 모든 걸 다 테스트하는 게 아니라 편향이나 불공정성처럼 가장 큰 해를 끼칠 수 있는 부분에 우리의 자원을 딱 집중하는 아주 스마트한 전략이라고 할 수 있죠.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AI 품질을 위한 새로운 표준인 ISO IEC 25059는 우리한테 더 많은 걸 요구하고 있어요. 이제는 AI가 무엇을 하는지만 볼 게 아니라 어떻게 그리고 왜 그런 결정을 내리는지까지 검증해야 한다는 거죠. 바로 투명성, 해석 가능성, 설명 가능성 이런 것들이 새로운 테스트의 핵심 항목이 된 겁니다. 자, 지금까지 기술적인 얘기를 참 많이 했는데요. 하지만 결국 이 모든 기술의 끝에는 누가 있죠? 바로 사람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섹션에서는 왜 우리 인간이 최후의 안전장치가 될 수밖에 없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이 점을 정말 날카롭게 꿰뚫어 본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저명한 테스터 제임스 바크인데요. 그는 말합니다. 테스팅은 품질의 문제가 아니라 책임의 문제다 라고요. 이건 10배 생산성 같은 화려한 구호 뒤에 숨겨진 책임이라는 본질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된다는 우리 모두를 향한 강력한 경고 메시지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이 책임을 잊어버리고 아, 그냥 AI한테 다 맡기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정말 위험한 덫에 빠지게 됩니다. 바로 자동화된 무책임이라는 덫이죠. 결함을 찾아내야 하는 이 어려운 책임을 속을 알 수 없는 AI 모델에 그냥 떠넘기는 순간 나중에 문제가 터져도 누구 하나 책임지지 않는 최악의 상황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왜 우리 인간 테스터가 절대로 대체될 수 없는지가 명확해지는 거죠. 비즈니스가 진짜로 뭘 원하는지 그 의도를 파악하고 복잡한 맥락을 추론하고 또 윤리적으로 무엇이 옳은지 판단하는 능력, 그리고 이 제품이 고객에게 정말로 가치가 있는지를 최종적으로 평가하는 이 모든 능력은요, 현재 그 어떤 AI도 흉내낼 수 없는 우리 인간 고유의 영역입니다. AI는요, 수많은 데이터를 통해서 정답에 가까운 예측은 할 수 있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이 궁극적인 질문, 이 질문에는 절대로 답할 수 없습니다. 이 제품은 과연 올바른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오직 우리 인간만이 내릴 수 있습니다.
오늘 AI 테스팅의 새로운 시대에 대한 이야기가 여러분의 프로젝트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이런 깊이 있는 정보를 계속해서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저희 STGA 교육센터 유튜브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